고해주게.
마마, 정상궁이 들었습니다.
들라 하라. 앉거라.
몸이 많이 안 좋아 보인다. 어찌 된 것이냐.
예, 마마. 하여 청을 드리러 왔사옵니다.
청이라니.
제가 이제 더는 수라간의 직을 수행하지 못할 것 같사옵니다. 더욱이 다음 최고상궁의 사람이 결정되었으니 한상궁에게 하루빨리 넘겨주고 떠났으면 하옵니다. 하오니 마마, 윤허하여 주시옵소서.
주상이 많이 서운하겠다. 정말 더는 있기가 어려우냐.
예, 마마.
사람 생이라는 것이 그렇지. 그럼 그렇게 하거라.
예, 마마. 사흘의 준비 뒤에 고행하겠사옵니다.
한상궁이 올라서는 자리기도 하나 정상궁이 떠나는 자리기도 하다. 잘 치러주거라.
사흘 후에 최고상궁을 물리라는 명이 내려졌다. 어쩔 것이냐?
그냥은 못 넘겨줍니다.
나인에게도 집마당에 무슨 명분으로?
그에 대해 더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하오나 마마님, 한상궁은 경합에 참가하지도 않았습니다. 경합의 부당함을 대비마마께서도 이미 지적하셨습니다. 다만 전하의 뜻을 꺾기가 싫으셨을 뿐입니다. 또한 마마님께서도 한상궁을 수라간 최고상궁으로 앉힌 연후에 생길 일들을 생각하신다면 저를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동안 제 오라버니와 저에게 도움을 받은 상궁들은 부지기수입니다. 특히나 소주방의 상궁들은 그동안 저를 믿고 의지해왔습니다. 그들이 한상궁을 최고상궁으로 모실 수 있다고 보십니까?
하면 어쩌자는 게야?
뜻은 제가 모을 것입니다. 대비마마께서도 저의 행동을 오히려 밀어주실 것이옵니다.
사흘 뒤에 내가 너에게 물려줄 것이다.
마마님, 아직 저에게는 마마님이 계셔야 합니다.
시끄럽다. 그만큼 부려먹었으면 됐지. 몸이 더 안 좋아지기 전에 반드시 내 손으로 너에게 물려주고 떠날 것이니 그리 알거라.
모두 듣거라. 사흘 후에 한상궁을 최고상궁으로 보임하는 식을 거행할 것이다. 허니 민상궁은 나인들에게 각각 임무를 주어 준비에 차질이 없도록 하고 또 각 처소의 소주방 상궁들과 나인들에게도 각각 일러 그날 예를 갖추라 전해라.
예, 마마님.
자, 다들 조용히 하고 이리 모여.
자네가 내 도움으로 그 많은 전답을 취하고도 이제 와서 발뺌을 할 셈인가?
저 그런 게 아니오라. 전 대비마마의 명을 직접 받잡는 처지라.
바로 대비마마의 뜻을 받들자는 것일세. 자네가 확고한 뜻이 있다면 소주방 상궁들의 뜻을 대비마마께 알리는 것이 옳은 일이야. 자네도 소식 들어 알고 있지 않은가, 대비마마께서 못마땅해 하시는 것을. 이번 경합의 부당함과 상궁들의 위계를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이 아닌가. 자네를 믿겠네. 자네의 집안 형편이 아주 어렵다는 건 이미 알고 있네. 이번에 힘만 써준다면 자네도 여느 상궁 못지않게 집안을 일으키도록 도와주겠네. 다른 정각의 상궁들은 이미 나와 뜻을 같이 했으니 그건 걱정할 것도 없고.
마마님, 병가방과 후궁전 상궁마마님들께서 방에 들어와 계십니다.
그래.
마음이 급하여 그냥 들어와 기다렸습니다. 한상궁 따위를 모신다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요. 더구나 대비마마께서도 반대하셨다면서요.
오래전부터 저희는 마음으로 최상궁 마마님을 모셔온 터입니다.
그리 말해준다면 나야 고맙고.
그러니 마음을 굳건히 하십시오. 또 저희 밑에 있는 상궁 나인들도 걱정 마시고요.
고맙네.
그 말씀을 드리러 왔습니다. 그럼 저희들은 나가겠습니다.
결국 사흘 후로 결정이 났답니다.
해보라지.